정치 경제는 동전의 양면과 같잖아요. 정치가 잘못되면 경제는 신뢰도라든가 국제 신인도 국가의 위기 때문에 환율 같은 변동이나 이걸 통해서 거의 후진국으로 전락하거든요. 지금 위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치적인 불안이 지속되면 외세의 침탈이 눈에 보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런 정치 불안감 속에 계속 노출돼 있으면 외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분열시키고 갈등을 유발하고 자기들 국가 이익을 끌어오기 위해서 기업들을 약탈에 나서거든요. 그래서 하루빨리 안정된 국가로 진입을 해야 되고, 우리가 일정한 정도 살아남을 수 있는, 패자도 살 수 있는 그 일을 정치가 해야 되는 거죠. 정치는 거대한 시장 같은 것을 규제할 수도 있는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 정치의식이 발전해야 경제도 산다. 정치는 경제의 룰을 만드는 원리잖아요. 정치하고 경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은 가만히 놔두면 딴 데로 가요. 근데 정치가 그때 딴 데로 가 있는 시장을 이 시장이랑 인간을 존재하는 거지 하고 야단치는 게 정치 역할인 거기 때문에 정치의 역할을 크게 봐서 시장이 딴 데로 가지 않도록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서민 경제도 마찬가지예요.